이번에 해볼 게임은 9월 25일에 한국에서 서비스를 시작한 RPG 장르의 냥냥기사단입니다. 냥냥기사단은 약 1년 전에 중국에서 서비스를 시작한 작품인데 게임의 인기가 그렇게 많이 없어서 그런지 각 캐릭터에 대한 평가는 많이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티어표는 따로 확인하기는 어려우나 한국에서 CBT에 참여했던 유저들의 의견에 따르면 관우, 조운, 유비를 중심으로 한 촉나라 덱이 꽤 좋다고 해요. 이 부분은 그냥 참고하시는 정도로만 확인해 주시고, 본론으로 넘어와 이 게임은 한국에서 약 1년 전에 출시했던 양양무신이란 게임이랑 많이 느낌이 비슷하더라고요. 보시면은 이게 양양무신이란 게임인데요. 느낌이 정말 비슷하죠? 처음에 이거 봤을 때 순간 재탕한 게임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다른 영상을 찾아보니까 많이 다른 점이 있긴 하더라고요. 뭐 어떻게 달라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비슷해서 이 또한 양양무신이랑 비슷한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그러면은 이번에 플레이하면서 어떤 재미를 느낄 수 있을지, 그리고 현재 사용 가능한 쿠폰은 무엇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근데 지금 메인 화면에서 보고 있는데 왜 음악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는지는 모르겠어요. 따로 음악을 끈 건 아닌데, 아, 이제 들리네요.
상상을 초월하는 냥이 세계에 온 걸 환영해.
반영한데.
나팔 소리가 울렸다. 냥이의 전투가 시작되었다.
이거 클리커 게임이네요. 클리커. 그러면은 양양무신이랑 좀 많이 차이가 있네.
좋아, 레벨업하면 더 강해질 거야.
처음에는 clicker였다가 방치 RPG로 넘어가겠죠? 이게 맞나 모르겠네. 화면을 계속 눌러줘야 된다는 건 조금 귀찮아요.
어? 냥이사?
귀신의 딸인 나는 난세.
우와, 냥이 상자를 열어서 장수를 원한 장수인 것 같은데? 냥이 상자를 또 하나 획득했어. 더 열어봐.
내가 원하는 건 한나라의 부흥이 아니라 승상입니다.
<laughs> 캐릭터 정말 귀엽게 잘 표현한 것 같아요, 보니까.
냥이 상자를 더 많이 수집하면 냥이 군대가 더 강대해질 수 있어.
이거 하니까 옛날에 했던 개판 5분 전이라는 게임이 있거든요. 그거랑 느낌도 많이 비슷하긴 해요.
모집이 해금됐어.
모집에서 캐릭터를 뽑아봐라.
난 목숨 걸고 공을 세웠다. 하지만 5호 대장군은
위연.
또 강한 장수 한 명을 뽑았어. 역시 모집은
언제까지 눌러줘야 돼 이거?
큰일 났어요. 힘이 다뤄야 해요.
오, 스킬 화려한 것 봐.
충무공님, 어서 방법을 마련해보세요. 충무공님은 정말 용감하십니다. 함께 고향을 지키고 싶습니다.
이순신이야?
바다가 나의 영역이다.
이순신이네.
이 발톱에 도전하는가?
솔직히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게 맞나?
계속 공격을 클릭하려니 너무 힘들지.
오, 자동 클릭.
자동 공격을 이용해봐.
오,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게임인데 그거랑 비슷하네요. 뭐였더라? 한 1년 전인가 2년 전에 소개를 했었던 게임인데 그런 느낌이 완전 비슷해요. 지금 막간을 이용해서 쿠폰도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죠. 쿠폰 같은 경우는 왼쪽 상단에 내 프로필을 터치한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쿠폰 코드 있죠? 여기 들어가가지고 쿠폰을 입력하시면 되고요. 쿠폰은 cat666 888 9999도 되나 한번 해볼게요. 없네요. 이거는 777도 있네요. 5555도 있으려나? 777은 우선 공식 라운지에서 공개되지 않은 쿠폰이긴 한데 이건 말고도 숨겨진 쿠폰이 좀 많이 있겠죠? 그리고 SSSCAT666 777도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안되네요. 888은? 안되네. 이건 되나? 아, 이건 도 있네. 맞아.
어둠을 물리쳐라.
세종대왕, 어허. 냥냥 10W 달성, 그 다음에 냥냥 30W 달성, 그 다음에 50W 달성, 그 다음에 80W 달성, 그 다음에 100W 달성. 이렇게 쿠폰을 입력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중국 서버에서도 따로 쿠폰이 따로 있는데 이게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안되네. 안되고 VIP 666 되네요. 666 되면은 777도 되겠죠? 안되네. 888은? 888 되네요. 666, 77, 666, 888. 또 메모를 해둘게요. 그 다음에 999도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해보죠. 되네요. 999까지. 그 다음에 VIP 2024 안되고 2025 안되네요. 안되고 뭐 대략 쿠폰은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쿠폰은 계속해서 확인할 수 있도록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그 부분에서 확인을 해주시고요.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사용되는 쿠폰을 확인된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한 13개 정도 되네요. 이렇게 있으니까 이 쿠폰을 확인해서 입력을 해보세요. 그럼 계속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죠. 우선은 쿠폰 보상도 받아봤겠다. 이게 그 광고에서 말하던 첫 뽑기 그거군요. 이건 다른 중국식 MMORPG, RPG 게임에서도 나오던 거예요. 이거. 이렇게 뽑고서 택 하나를 써있죠. 그러니까 실상은 1000회 뽑기에서 3분의 1 정도의 혜택이 돌아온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3분의 1. 이 세 가지의 항목 중 선택해서 가져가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조합도 추천을 해주네요. 어떤 조합이 좋은지. 이 부분을 참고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보통 여기 있는 추천 조합을 따라가기만 해도 절반 이상은 가요. 다른 이벤트는 없나? 우편 보상은 없어?
한번 뽑기도 해보도록 하죠. 지금 50회 분량의 뽑기권을 제공했으니까 10회 이후 신화장수를 제공한다고 하네요.
참으로 대단한 장수구나.
뭐 나왔을까?
반드시 생포하라고 명해라.
조조? 계속해서 뽑아보죠.
와룡과 봉추가 어쩌다 나쁜 뜻.
그죠?
주인공의 아우라는 타고나는 거야.
좋은. 10회 뽑기에 3000 붕어빵? 잉어가 필요로 하는데 이 뽑기 확률은 어떻게 되는지도 확인해보죠. 신화 장수가 10% 확률이네요. 나쁘진 꽤 높은 편이고. 내 붕어가 얼마였는지 확인을 못하나? 우선 사봐. 아, 이거 좀 좋지는 않은 것 같은데 괜히 샀다. 상점. 상점이 없어? VIP도 있네요. 아, 여기 있네. 금붕어라고 하네요. 뽑기 재화가. 아까 10회 뽑기에 3000 금붕어였잖아요. 3000 금붕어는 75,000원이야? 아씨, 이게 말이 돼? 그러니까 이거 10회 뽑기 하는데 75,000원이 들어가요. 말이 돼? 너무 비싼데? 그럼 장수도 한번 편성을 해보죠. 아무래도 높은 등급으로 구성하는 게 낫겠죠? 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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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
우선 이렇게 해보도록 하죠. 군, 군, 군. 어쨌든 같은 진영으로 편성할 경우 시너지 효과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편성이 된 거 맞나? 이거 초기화 기능은 없을까요? 있을 것 같긴 한데 왠지.
내 도끼는 한참을 굶주리고 있었다.
군심이 이미 어지러워졌는데.
누구냐? 난 이름은
이게 황숙이 늘
지혜의 빛으로 어둠을 물리쳐라.
대단해요. 이렇게 되는군요. 장비랑 레벨이랑 승급이랑 보석 장착 전원까지. 수집형 RPG에 있는 게임 기능은 다 구현되어 있네 보니까. 뽑기를 할수록 전체적인 능력치 향상이 이루어지고요.
지혜의 빛으로 어둠을 물리쳐라.
비록 여인의 몸이나 반드시.
이게 황숙이 늘 지켜 세우시던 의.
군심이 이미 어지러워졌는데 뭘 어찌하시겠습니까?
군. 스킬 연출 꽤 화려한데요? 방치 보상도 있고. 뭐 다른 건 없나?
실례지만 혹시
말라 비틀어진 오이 같은 게 난 왜 불러? 입만 살아서는 나와 붙을 자신이 있느냐?
장군은 사고를 내면
나 관우가 잘하는 게 역전승이다.
관우.
대장부라면 큰 감을 쥐고
이러면은 촉진형으로 조금 전환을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공기 뿌리가 같은데 어찌 서로를 해치려 드는가?
관우가 나왔으니까.
다들 곽가는 기억하는데 나 순욱을 알아주는 이는 없구나.
고작 폭우 때문에 천년 동안 웃음거리가 되는구나.
전 말주변이 없는 게 아니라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저렇게 뻔뻔한 놈은 처음 보는구나.
제갈량?
다정한 남자라고 낯간지러운 말만 하지는 않아.
유비. 어허. 이렇게 하니까 계승이 되네요. 꽤 괜찮죠. 이 정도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하나하나 다 투자해가지고 키울 필요는 없을 듯하고, 이렇게 되면은 조합의 자유도가 그만큼 올라가겠죠? 그럼 나머지 하나, 얘는 촉에서 황어령으로 넣어보죠. 황어령. 이렇게. 다 썼다.
나 관우가 잘하는 게 바로 역전승이다.
이것도 한번 해보죠. 캣타워 콘텐츠. 아, 이게 무한의 탑 같은 건가 봐요. 다른 게임이 또 있던. 근데 입장에는 이게 필요하네요. 이거 그거네요. 그거. 뭐였지? 갓깨비 키우기에서 도전하는 거 있잖아요. 딱 그건데. 갓깨비 키우기도 이렇잖아요. 이걸로 10층을 다 도달하면은 이게 다시 추가로 리필되는 구조. 딱 그건데. 이게 중국 수집형 RPG 게임들에서 많이 채용되는 콘텐츠예요. 아, 여기서 막혔네. 이렇게 되면은 이게 부족하게 되죠.
와룡과 봉추가 어쩌다 나쁜 뜻이 됐을꼬.
비록 여인의 몸이나 귀신의 딸인 나는 난
내 도끼는 한참을.
내 마음 숲.
누가 강동의 영웅이여? 나 관우가 잘하는 게 바로 역전승이다.
말했지. 난 아무것도 두렵지 않다고. 하나도 두렵지 않아.
이렇게 삼국지의 장수들을 귀여운 고양이로 표현한 냥냥기사단을 플레이하면서 사용 가능한 쿠폰을 공유해 보았습니다. 다양한 성장 요소, 방치 RPG로 손쉬운 진행, 그리고 매력적인 캐릭터 모델링이 특징인 게임이었지만 다만 아쉬운 점은 이와 비슷한 작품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 게임만의 특징은 조금 부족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예전에 이거랑 비슷했던 냥냥 무사랑 그 다음에 개판 5분 전, 그리고 물고기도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이런 게임이 정말 많거든요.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쉬워요. 그뿐만 아니라 이 게임의 특성상 오랫동안 꾸준히 플레이를 요구하기도 하고 시작했을 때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다른 콘텐츠가 열린다는 점도 조금 아쉬운 감이 있어요. 하지만 초반에 많은 재화를 주면서 게임에 재미를 붙일 수 있도록 하는 만큼 잠깐 즐기기에 좋은 게임을 찾는 분들에게 상당히 매력적인 작품인 만큼 한번 즐겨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